오늘 집에 오면서 배우 이진욱님의 말씀하시는 행복에 대한 내용을 들었습니다. 깨끗하게 씻고 잘 정돈된 소파에 앉아 본인이 좋아하는 캐시미어 담요를 덮고 창문 너머 불어오는 바람과 들려오는 새소리, 그리고 빈티지 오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을 듣는 게 행복이다. 사실 행복은 굉장히 추, 추상적인 것이라 당장 주변을 살펴보면 행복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. 근데 행복을 찾는 건 훈련이 필요한 것 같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요즘 저도 사소한 행복을 느끼기보다는 해내야 하는 것들을 걱정하며 하루하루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. 결혼식에 가도 온통 할 일에 대한 걱정뿐이고 친구를 만나도 좋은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요즘 하는 고민이나 신세한탄을 하기 일쑤였고 그 순간을 온전히 행복하게 보내지 못한 것 같습니다. 내일부터는 선선해진 바람을 차갑게 느끼기보단 시원하게 느낄 줄 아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땐 살찔 걱정을 하기보단 온전히 맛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바쁜 하루를 보내고 집에 돌아왔을 때 힘들다고 생각하기보단 오늘 참 열심히 살았다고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제가 맥주를 한 잔 먹어서 목소리가 마음처럼 나오지 않아요. 어, 도수가 사 도밖에 안 되는데 제가 술을 잘 못 먹는 편이라서 그렇습니다. 아무튼 오늘의 홍성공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